있습니다. 구약성경 아가서 1장 1절로 4절입니다. 구약성경 아가서 1장 1절로 4절입니다. 여러분 자리에서 다 함께 일어나셔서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아가라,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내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아멘. 자리에 앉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종이 여기 준비된 이 말씀 대언할 때에 하나님, 그저 세상 지식이 아니요 권위 있는 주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2025년 새해를 맞아 1월과 2월 두 달에 걸쳐 여러분과 함께 아가서라고 하는 이 부분을 좀 깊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말씀을 부어주셨고, 이 아가서에 있는 말씀은 설교자들이 그렇게 흔히 하는 설교는 아닙니다. 아가서 내용이 난해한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다들 힘들어 합니다. 무슨 연유인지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이 마음을 주셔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두 달여 동안 아가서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한번 연초에 주의 음성으로 듣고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기 설교 요약에 보시면 같이 살펴보시면서 한번 오늘 서두를 열어보겠습니다. 아가서는 저자가 솔로몬으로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이라고 한번 써보시고요. 지혜왕 솔로몬, 그 지혜왕 솔로몬이 쓴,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쓴 책입니다. 아가서의 저자는 솔로몬입니다. 두 번째, 이 아가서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처럼 어떤 계시, 하나님의 계시나 교훈이 아니고 이 아가서는 써보십시오. 사랑을 고백하는 시입니다. 사랑을 고백하는 시예요. 그래서 옛적에 이 아가서가 성경 정경에 들어올 때에 아주 많은 고난이 이렇게 논쟁이 있었어요. 어떻게 이게 성경이 될 수 있냐? 근데 수많은 논쟁과 또 여러 회의를 걸쳐서 결국 정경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분명 하나님의 말씀이다. 결론을 내리고 그 속에 메시지가 있다는 것이죠. 자, 또 이 아가서는 유월절에 낭독되던 책이었어요. 예전에 절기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책을 낭독했거든요. 그래서 이 아가서는 유월절 때 낭독됐어요. 그래서 유월절은 중요한 절기, 절기 중에도 제일 중요한 게 유월절이거든요. 유월절 때 낭독된 것으로 봐서 굉장히 뭔가 중요한 요소가 이 안에 있음을 알 수 있지요. 그리고 이 아가서를 이렇게 여러분이 들을 때에 이 아가서는 사람의 이름이 아니고요. 아가서는 자, 여기 화면을 앞에 이런 스크린을 보시면 아가는 한자로 저렇게 써 있어요. 가자는 노래 가자죠. 노래 가자. 자, 아자는 아름답다, 빼어나다 그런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가라는 거는 아주 빼어난 노래, 우아하고 고상하고 아름다운 아주 뛰어난 노래. 그래요. 그 아가라는 거는 노래 중에 노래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영어 성경에는 Song of Songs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세상의 노래들 중에 가장 아름다운 노래, 그게 아가서예요. 그러니까 아가서는 사람 이름이 아니고 노래들 중에 노래인데 사랑의 고백이 담겨진 시예요. 그래서 굉장히 빼어난 작품으로 이렇게 인정이 돼요. 솔로몬이 1005개의 시를 썼는데 그 중에 1005개 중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하는 시가 아가서예요. 자, 그 다음에 특징을 보시면 아가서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신기하게도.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없는데도 충분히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드러내고 밝히고 있어요. 에스더라는 책이 그렇죠. 에스더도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거기 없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역사들을 충분히 드러내는 것과 같아요. 아가서도 똑같아요. 그리고 신약 성경 어디에도 인용된 적이 없어요.
다른 예언서나 다른 오경이나 이런 것들은 신약성서에 엄청 인용이 돼요. 근데 아가서는 한 번도 인용된 적이 없어요. 자, 그리고 이 아가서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과의, 써보십시오, 사랑이 주제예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 두 사람 간의 사랑, 이것이 주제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표현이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 간의 사랑에 관련된 사랑의 시이다 보니 성적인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내려갈 때에 13세 전에는 이 책을 못 읽게 했어요. 그러니까 13세 성인식을 치른 다음에야 읽을 수 있는 책이 아가서였어요. 그래서 이 아가서는 굉장히 난해한 부분이 많아요. 근데 잘 이렇게 해석하고 들여다보면 굉장히 중요하고 깊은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게 아가서고요. 자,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 간의 사랑이 주제라고 그랬죠. 근데 이것은 뭘 의미하고 있냐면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선민 이스라엘의 관계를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신약성서에 오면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과의 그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처럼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과의 관계가 그러해야 되고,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가 마치 그런 아주 애틋한 사랑의 관계가 되어야 된다. 이게 이제 주 포인트예요. 주제가 이제 그렇게 흘러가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아가서를 이렇게 연구해 가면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묶여지고 어떻게 사랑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헌신해야 되는가를 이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죠. 거기 영이라고 하는 신학자의 글을 제가 인용을 했는데요. 그 부분은 여러분이 이거를 보시고 저와 함께 한번 읽었으면 좋겠는데요. 설교 요약을 보시고 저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아가서는 단지 인간의 사랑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니다. 정경의 한 부분으로서 이 책은 우리 인간의 사랑보다 더 순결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준다. 예, 이게 포인트입니다. 아가서를 딱 열었을 때에 인간의 사랑보다 훨씬 더 깊고 순결한 그 하나님의 깊은 그 어떤 사랑이 그 안에 있거든요. 그거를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을 통해서 드러내는 거예요. 표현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가서를 통해서 여러분과 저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진한 것인가를 깨닫고 살피고 알게 되는 것. 이게 아가서 연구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1절, 2절을 들어가 보겠는데 2절을 한번 여러분 성경으로 보십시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누가 하는 말인가? 술람미 여인이 하는 말이에요. 누구에게? 솔로몬에게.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에게 고백하는 거예요. 자, 그 고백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조금 더 쉽게 번역된 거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요건 같이 한번 읽어볼 텐데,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 왕에게 고백하는 거예요. 자, 다 같이 읽어요. 시작. 그의 입술로 내게 입맞추게 하소서. 당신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더 달콤합니다. 아멘. 술람미 여인이 왕 대신 솔로몬에게 하는 말이에요. 당신의 입술로 내게 입 맞추게 하소서. 당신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더 달콤하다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한 사람의 술람미라고 하는 한 여인의 고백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향한 새해를 열어주시고 새로운 생명을 얻고 살아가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께 대한 여러분과 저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과 저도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한 해를 시작할 때에 하나님, 나를 향한 당신의 사랑이 내 인생과 내 가정과 내 자녀와 내 전 삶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마치 솔로몬 왕을 향한 술람미의 고백과 똑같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사랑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어찌 이토록 깊고 달콤하고 은밀한지요. 하나님, 그 사랑 감사하고 그 사랑 더 깊이 누리며 제가 한 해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 하나님을 향한 이 사랑의 고백이 여러분과 저의 입술 속에 그런 고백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이에요.
여기 이 술람미 여인이 이렇게 다정하게 말하고 있어요. 솔로몬에게. 당신의 입술로 내게 입맞추게 하소서. 이렇게 해요. 여기는 세 가지 의미가 들어있어요. 한번 써보십시오. 그 의미가 뭐냐면 깊은 관심을 가져달라 그런 말입니다. 관심이라고 써요. 깊은 관심. 솔로몬 왕이여, 내게 깊은 관심을 가져주시오. 그런 의미예요, 그게. 솔로몬 왕이여, 내게 입맞춰 주소서. 그거는 내게 관심을 좀 가져달라는 거예요. 두 번째, 그 입맞춤의 의미는 친밀함을 말해요. 내가 당신과 친밀한 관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뜻이에요. 친밀함이 들어있어요. 세 번째는 사귐이에요. 사귐이 있기를 원합니다. 솔로몬 왕이여, 내게 입맞추어 주세요. 이거는 그 속에 의미가 있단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제게 금년 한 해 관심을 가져주세요. 제가 하나님께 관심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런 뜻이죠. 하나님, 금년 한 해 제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더 깊이 사귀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런 사랑의 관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뜻이 여기 들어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해석해 갈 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향하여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 주님을 고백하기를 원하고, 내가 하나님과 더 깊이 친밀해지기를 원하고, 내가 하나님과 더 깊이 사귐을 갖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포도주보다, 세상의 그 어떤 달콤한 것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더 깊고 더 오묘하고 더 달콤하고 더 값진 그런 사랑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 그런 고백이 있다면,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이 술람미의 고백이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축복해요. 한 해의 문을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게 열어주셨어요. 금년 한 해 이렇게 예배에 차려나갈 때 하나님께 더 깊이 관심을 둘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더 사귐이 있는 여러분의 예배와 기도 생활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이, 야, 진짜 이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달콤한 것이구나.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이 귀한 것이구나. 이 깊이가, 야, 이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절묘한 것이구나. 시간 시간 그런 고백 여러분과 저 가운데 있을 수 있게 되기를 바라요.
오늘 제가 새벽에 일찍 이렇게 예배당에 걸어왔습니다. 제가 예배당에 걸어올 땐 눈이 안 왔었어요. 제가 집에서 걸어오는데 가로등이 있잖아요. 새벽 한 4시 반 정도 됐을 거예요. 이렇게 걸어오는데 가로등이 그날 제가 아침에 가로등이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걸어가는데 아무것도 어둡지 않은 거예요. 한 걸음만 걸어가 계속 가로등이 켜져 있는 거예요. 공원을 지나오는데 공원을 해도 가로등이 환하게 켜져 있어요. 문득 제 안에 눈물이 활칵 쏟아지는 거예요. 와, 이 새벽에 아무도 깨있지 않는 이 새벽에 내가 홀로 걸어가는 길이어도 하나님이 밝은 빛으로 내 삶을 이끌어 주시는 이것, 금년 안에 내가 어떤 길을 가더라도 하나님 이처럼 밝은 빛으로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첫 주일을 지키고 한 해를 살아갈 텐데 어떠한 삶의 골짜기에서도 하나님 이 불처럼, 이 환한 가로등불처럼 우리 성도님들 길을 비춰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가 막 나오더라고요. 너무 기쁘더라고요. 제 마음에 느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 작은 것 하나에도 그 하나님의 깊은 사랑 앞에 너무 감사한 거예요. 살아있음이 감사하고 주의를 할 수 있음이 감사하고 예배할 수 있음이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이 한 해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과의 이 깊고 풍성한 사랑, 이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의 그 어떤 포도주보다 더 달콤하고 귀하니 하나님, 제가 이 사랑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평생 이 한 해 동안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안에 더 풍성하게 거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진 하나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저거 왼쪽에 있는 거는 뭐지요? 예, 오른쪽은요? 여러분은 뭘 좋아하세요? 산삼이죠. 예. 오전에도 일부 예배 여쭤보니까 다 산삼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산삼 좋은 거는 다 아세요. 산삼. 인삼은 잎이 짙습니다. 짙은 녹색입니다. 산삼은 엷은 녹색입니다. 인삼은 두껍습니다. 저 그림처럼. 산삼은 얇습니다. 인삼은 매끈합니다. 겉이 캐보면 매끈합니다. 산삼은 굉장히 거칩니다. 우둘두둘합니다. 잔뿌리가 인삼은 짧습니다. 산삼은 깁니다. 인삼은 보통 70g입니다. 평균. 산삼은 5g에서 10g입니다. 아주 몸무게가 얇게 나갑니다. 약효는 전혀 다릅니다.
인삼도 물론 좋지만 산삼의 약효가 얼마나 좋은지 예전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죽어가는 자도 산삼을 먹이면 살아난다는 거예요. 약효가 아주 뛰어납니다. 가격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저 인삼에 비하지 않은 산삼은 재작년 2023년도에 전북 장수군 지리산에서 50대 이씨, 거기 신문에 이씨라고 나왔습니다. 이씨 아버지와 아들이 산삼을 캐러 갔다가 진짜 산삼을 만났습니다. 15뿌리를 만났습니다. 자, 사진 보여주세요. 15뿌리를 캤습니다. 총 뿌리가 45cm, 총 30g. 가격이 여러분 얼마인지 놀라지 마십시오. 저거 다 합쳐서 1억 2천 받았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저 산삼이 100년이 넘었다는 사실. 인삼은 고작에 6년입니다. 산삼은 100년 동안 자라날 수 있어요. 놀라운 것은 산삼은 깊은 지리산 골짜기 거친 환경에서 자라납니다. 때로는 천둥번개를 맞으며 병충해와 싸워가며 온갖 풍파를 겪어가며 야생에서 자라납니다. 한겨울 영하 20도, 30도에서도 뿌리는 흙을 의지하며 그 겨울을 견딥니다. 자, 잘 보십시오. 뿌리와 흙이 서로를 의지합니다. 서로를 붙들어줍니다. 서로를 안아줍니다. 친밀해집니다. 하나가 됩니다. 말은 못하지만 이 얘들이 함께 울고 웃으며 그렇게 어려운 풍파들을 100년 이상을 지냅니다. 긴 세월 동안 하나가 되고 유대관계를 친밀하게 하나가 되어 오랜 세월을 함께 풍파를 겪어 나갈 때 여러분, 이들 제 산삼들 안에는 사포닌이라고 하는 아주 독특한 효능을 지닌 약효가 생깁니다. 그러나 인삼은 그렇지 않습니다. 인삼은 여러분 아시지만 밭에 가면 다 차광막을 주인들이 쳐놨습니다. 안전한 곳에서 6년 동안 대면대면 살아갑니다. 뿌리와 흙이 있을 뿐입니다. 특별한 사건도 특별한 일도 없어요. 그늘 속에서 안전하게 6년 동안 대면대면에다가 걔네들이 6년이 지나면 뽑힙니다. 여러분, 인삼과 산삼의 결정적인 차이는 하나님인 것이에요. 뿌리와 흙이 풍파를 겪어가면서 깊이 부둥켜 안고 깊이 하나가 되어 어려운 세월을 이겨나가면서 그들 안에 DNA는 똑같지만 아주 약효가 뛰어난 효능이 거기서 생겨나듯이 여러분과 제가 한 해를 살아갈 때 똑같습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대면 대면 별 어려운 일도 없고 의지하지도 않고 그냥 그분은 그분은 나 나 이렇게 생각하면 인삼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일이 올 때마다, 괴로운 일이 올 때마다, 내 힘으로 헤쳐나가기 힘든 삶의 고난과 풍파가 올 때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 하나님, 하나님이 아니면 내가 이겨나가기 어렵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힘 주십시오. 하나님 고쳐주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깊이 친밀해지고 하나님을 기대만 나가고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많아지고 하나님과 사귀어지며 깊은 유대관계가 이 산삼처럼 계속 계속 나날이 이어질 때, 그때 하나님의 사람들 안에 영적인 약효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저 세상의 포도주보다 더 달콤하고 더 귀합니다. 이런 고백이 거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느냐? 오늘 아가서 1장 2절은 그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향해서 내게 입 맞춰 주십시오. 당신의 사랑은 세상의 그 어떤 포도주보다 더 달콤하니 그 사랑이 더 귀하니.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고백도 그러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깊이 하나 되어 세상의 어떤 문제도 그분과 함께 하나하나 잘 헤쳐가면서 하나님과 더 깊은, 더 애절한 그런 사랑을 쌓아가는 그런 2025년이 된다면, 그러면 여러분과 저는 산삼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 뒤에 분에게 산삼 같은 사람 되십시오. 한번 해보십시오. 예, 할렐루야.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런 은혜가 여러분 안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제 저는 오늘 세례식을 먼저 좀 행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르신 한 분을 세례를 드리려고 준비를 했고요.